좋아요, 구독!
김성남 업사부님과 함께 이어갑니다. 업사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알티비의 업싸부 김성남입니다.
네, 업사부님과 함께 오늘 시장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할 텐데요. 어, 주식 안 하는 사람들까지도 하도록 해야 된다라고 당시에 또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시장을 좀 정확하게 분석해 주셨는데 오늘 시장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이제 어제부터 제가 조금 view를 달리하고 있죠. 어, 어제부터. 그래서 이때까지는 계속 강세 부분들, 사람들이 상당히 공포에 휩싸여 있을 때, 그럴 때가 오히려 주식을 할 때인 거죠. 많이 던졌거든요. 그리고 강제 청산을 많이 당했었습니다. 반대매매를 당했던 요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때는 그렇지 않고요. 이제 어제부터 제가 목표했던 이천사백을 넘어서 이천사백이십이까지 봤거든요. 정확하게 보면 제가 저도 하루 종일 라이브 방송, 공개 방송을 계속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계속 말씀드리고는 있지만 지금 얘기를 드리는 부분들이 이천사백이십이가 목표였었어요. 뭐 이십사까지 갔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정도까지 정교하게 지금 맞춰지고, 지금부터는 뭐냐? 어쨌든 지금 뭐 그, 어, 미국의 뭐 중간 선거가 어쩌고 오늘 밤 또 씨피아이 발표가 어쩌고 저쩌고 막 다 나오지만은 그 부분들 때문에 오르고 내리고 부분들일까 과연 순서가, 아니면 어, 시장이 떨어지고 나서 이유를 갖다 붙이는 거냐. 네, 그렇죠. 또 시장이 오르고 나면 그러면 또 시장의 그런 이유들을 갖다 붙이는 거냐. 이제 이런 포인트를 좀 생각을 해보자고 하면 저는 좀 후자 쪽이거든요. 시장은 갈 길이 어느 정도는 정해져 있다. 큰 흐름에 있어서 작은 파도들이 일어나고 있는 부분들이고, 어, 어쨌든 애널리스트들이나 뭐 언론이나 이런 매체들에서는 오늘 시장이 왜 떨어졌는지 왜 올랐는지에 대해서 어, 내기를 해야 되잖아요. 어쩔 수 없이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이유를 갖다 붙이는 경우가 많다. 이제 그런 부분에 휘둘리지 말자 하는 부분도 이고요. 어, 저는 그래서 어제부터 이제 이렇게 얘기를 드립니다. 어, 이제는, 이제 여기까지 왔어요. 이제 지난번 여름, 어, 서머 랠리 때는 육십일선 위에서 현금 확보했지만, 이제는 백이십 선 위에서 현금 확보를 하겠다. 코스닥은 좀 더 상승 여력을 있어 보이고, 칠백사십까지는 아직까지 열어놓고 싶다 하는 부분들이고, 다만 코스피의, 어, 단기 어떤 상승을 많이 한 종목분들 중심으로는 현금 확보를 하는 부분들. 그래서 시장이 나빠서가 아니라 그냥 또 대비를 하기 위한 부분들. 현금 자체 밑에서 현금을 너무 많이 썼으니까, 예, 저의 의견을 계속 추종하신 분들이라면 요 밑에서는 현금을 거의 소진하셨겠죠. 갖고 있는 현금들. 이제 여기서 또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현금 삼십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 뭐 이런 정도는 늘 갖고 있으면 위기가 찾아와도 거기에 대비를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런 차원, 예, 그런 차원에서의 이야기를 좀 드리는 거니까, 저, 제가 지금 뭐 어떤 비관론자로 바뀌었다거나, 어, 하방론자로 바뀐 건 아닙니다.
그냥 단순히 지금까지는 초강세, 예, 강세, 강세를 외치던 사람이 지금은 조금 신중해졌다. 여차하면 현금을 좀 더 확보하는 데 집중하는 태도로 약간은 어, 수비적인 태도로 바뀌었다 정도입니다. 아직은 상승 여력 좀 괜찮아 보입니다. 어, 특히 미국 시장이 좀 심히 흔들려 봤지만 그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흔들리지 않네요. 자, 기준을 정합시다. 다우 지수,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요 부분들에서 기준을 정하도록 하겠는데, 자, 일단 다우가 제일 셌으니까 다우부터 보죠. 다우가 지난번, 예, 지난번에도 이렇게 이백일 선 위에서 놀다가 지금 꼬꾸라졌다가 반등 시도했으나 실패하고 꼬꾸라졌죠. 요번에는 다르다. 지난번과. 요번에는 그때보다는 어, 실패하지는 않고 있는 부분들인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이십일 동 평균선을 깨고 거기가 저항, 저항, 저항 이렇게 났는데 지금은 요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조금만 여유 있게 보시면서 이십이 동 평균선 저기가 깨지지만 않는다면, 현금은 확보하되 깨지지만 않는다면 공포감을 가질 필요는 없지 않을까. 그때까지나 조금만 더 여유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밤 씨피아이 발표가 있을 텐데요. 이미 시장에서는 기대감이 없죠. 예, 씨피아이가 뭐 낮게 나올 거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없는 상태입니다. 만약에 제가 시장을 어, 오르고 내리고 할 수 있을 만한 힘이 있는 세력이라면 저라면 나스닥을 저점 깰 것 같아요. 저라면. 제가 만약에 시장을 어, 어, 이렇게 오르고 내리고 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세력이라면. 자, 그래서 이거 조금 음, 혹시나 혹시나 뭐 어떤 이유를 갖다 붙여서라도 나스닥이 저점이 한번 깨진다 하더라도 너무 어, 공포감을 갖지는 말자. 아까 말씀드렸던 다우가 이십일선을 깨지 않는 상태라면입니다. 전제 조건은 그 부분들이고요. 만약에 이 나스닥이 전저점도 깨고 어, 다우가 이십 선을 깨는 상황이라면 조금만 더 현금 확보를 해놓자. 이런 정도. 그래서 그때는 지금 어디까지 떨어질까 모르죠. 네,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그때 이제 상황에 맞춰서 가봐야 할 거고, 엄청나게 세게 올라온 상태. 지금 사실 여기까지 사람들이요, 비관론자들이 엄청 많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 방송 보면서 밑에서 털어버리신 분들도 엄청 많을 겁니다. 근데 하루하루가 다르죠, 이제. 예, 하루하루 올라감에 따라서 계좌가 개선되는 게 달라. 밑에서 그 집어 던졌던 분들은 얼마나 지금 땅을 치고 후회를 하고 계실 거 아닙니까? 그럼 마찬가지 부분들입니다. 여기까지는 왔어요. 이제 여기서 강세론자가 엄청 많아졌습니다. 시장 더 간다, 이제 끝났다, 대바닥, 찐바닥이다, 뭐 이런 얘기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오히려 방어적, 어, 어떤 수비적 태도를 보여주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래서 종목들은 지금, 어, 결국에 주도주입니다. 예, 결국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 지금 오늘 육십만 원 넘어가는데 이런 종목군들 엘지 디스플레이 예, 역시나 세고요. 여러분들께 추천까지 드렸던 효성 첨단 소재 이런 부분에서 힌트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어, 순서대로 여기서 이렇게 간 종목들이 일 번, 이렇게 간 종목이 이 번, 그리고 오늘 이제 한 삼 번 정도로 지금 가고 있는 상황, 내지는 사 번 정도라고 볼 수 있는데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넘어서야 돼요. 기본 전제적인 조건들이. 그리고 거기서 아직 못 간 종목들이 있다면 예, 그 종목들이 마지막 불꽃에서 어, 올라가기를 해줄 가능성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번이 에스케이하이닉스 어, 대표적으로 올랐다가 또 먼저 꺾였죠. 올랐다가 다 미리 보여주는 겁니다. 다른 종목들도 이런 식으로 그 진폭은 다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좀 흔들렸다가 다시 재차 오르는 요 부분들. 그래서 릴레이가 아직도 이어지고 있는 상태죠. 어, 릴레이가 멈추지는 않았습니다. 음, 에스케이하이닉스든 엘지 디스플레이든 이런 종목군들이 먼저 올랐다가 먼저 쉬고 다시 예, 올라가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릴레이는 이어지고 있구나. 네, 그러면 우리가 오늘 어, 종목을 찾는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에서 아직 출발을 조금 덜 한 종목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에 대한 view, 자, 다시 한번 좀 강조를 해주시면서 어, 강조를 해주셨습니다. 관련돼서 여러분들 어, 이 업사부님 시황 기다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이 점까지 기억을 해주시고 챙겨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그간 말씀을 드렸던 종목들에 대한 흐름도 자세하게 좀 짚어봐 주셨습니다. 자, 업사부님, 그렇다면 이런 시장 속에서 저희가 오늘 또 새롭게 볼 만한 종목이나 특징적으로 또 보고 계시는 곳이 있으실까요?
네, 지금 오늘 시장 특징 중에 한 가지가 우리 빈살만 왕세자 어, 오신다고 지금 뭐 명동에 뭐 호텔 하나에 뭐 오백 석 어, 정도 객실을 예약을 했네. 어쨌네 이제 선발대가 왔다 뭐 이런 얘기들까지 있어요. 그래서 연관된 종목군들이 좀 움직입니다. 그래서 일부 그 어, 건설, 그 다음에 지금 수소 아마 에너지 협력을 하지 않을까 하는 부분들에서 수소 종목들도 좀 잘 오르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효성 첨단 소재를 한번 추천드렸던 거였거든요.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래서 오늘 그쪽 섹터는 잘 갑니다. 근데 이제 다만 오늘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들에서 음, 그런 종목군들도 지금 원자력도 나쁘진 않거든요. 그런데 어, 기왕지상 아 벌써 올라가고 있으니까 현대로템을 어, 어제부터 관심 있게 지금 얘기를 좀 드리고 있어요. 어, 현대로템이 뭐 흐름이 상당히 나쁘지 않은 그런 종목입니다. 원래가. 근데 마지막 불꽃을 이렇게 쏴주는 종목이거든요. 어, 다른 종목들 다 올라간 다음에 뭐 뒤늦게 항상 뒤늦게 한 번씩 움직임을 보여주는 종목인데 얘하고 비교를 한다 그러면 대형 방산인 지금 음, 엘아이지 넥스원, 예, 그죠? 얘네들은 먼저 올랐어요. 그죠? 한국항공우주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등등 먼저 올랐죠. 이 종목들은. 예, 근데 막내격으로 지금 움직임이 가장 늦었던 예, 현대로템을 어제부터 좀 관심 있게 보는데 오늘 이제 이렇게 오늘에서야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가격에서 바로 쫓아가시기보다는요, 한 이만 오천 원 어, 구간대 밑으로 조금만 살짝만 이만 육천 원 밑에서 정도에서 어, 기회를 준다라면 아마 괜찮지 않을까 정도 좀 생각이 들고, 어, 그래서 지금 출발하지 않았던 종목분들이 마지막 스타팅을 이제 일, 이, 삼, 사라는 기준에서요. 일, 이, 삼, 사라는 기준에서 어, 스타팅 해볼 수 있는 종목분들을 보는 것도 지금 시장의 하나의 힌트가 될 수 있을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올라가게 된다라면 지금 목표치는 한 삼만 원 정도까지 보고 싶어요. 삼만 원 가면 또 여기 앞에 보시다시피 음, 음, 팔월 말부터 구월 초에 걸려 있는 대량 거래와 매물대가 좀 진하게 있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삼만 원 정도까지 목표가 보도록 하고요. 밑에는 지금 전저점 깨지면 항상 손절해야 되는 거 아시죠? 어, 이만 삼천오십 원인데 이만 삼천 원 깨지면 손절 부분들 아마도 그때는 시장이 전체적으로 무너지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니까요. 그 점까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늘 승리하시는 우리 시청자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